국내 빅5 병원이 지난해 10월 실시한 전임의 1차 채용 결과 총 1,243명 모집에 566명만 지원했다. 전임의는 전문의 자격을 딴 뒤 병원에서 세부 진료과를 전공하는 의사다. 교수를 도와 수술 참여 및 입원 환자 관리도 한다. 서울대병원은 모집 인원 305명 중 155명이 지원했다. 이 중 산부인과, 응급의학과, 신경과는 아무도 지원하지 않았다. 서울아산병원은 모집 인원 222명 중 154명이 지원했다. 세브란스병원은 모집 인원 323명 중 116명이 지원했다. 삼성서울병원은 모집 인원 217명 중 90명이 지원했다. 이 중 신경외과, 응급의학과는 아무도 지원하지 않았다. 서울성모병원은 모집 인원 176명 중 51명이 지원했다. 이 중 신경외과는 아무도 지원하지 않았다. 지원자가 적은 이유로는 의대 증원 사태로 인한 전공의들 사직 등이 반영됐기 때문으로 풀이된다.